기본적으로 이 씨디를 통해서 디브이디나 CD 오디오를 사용할 수가 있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What's up? holic입니다. 잘 들리시죠? 네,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네, 습한 게 엄청 습해서 막 거의 사우나에 있는 것처럼 덥더라고요. 그러면서 오늘도 가볍게 우리 스타일대로 특징만 좀 살려서 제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품은 DVD, CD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품 이겁니다. 인비오에서 나온 엠에스 구백 비티라고 하는 이제 마이크로 DVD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DVD 오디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같이 unboxing하고 제품 구경해보고 실제 사용하면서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뭐 인상적인 거 이렇게 딱딱 끄집어내서 한번 공유해보는 그런 시간 가볍게 가져볼게요. 그럼 긴 말하지 않고 바로 갈게요. Unboxing, Let's get it! 자, 먼저 제품 구성을 좀 음, 알아볼게요. 우선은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또 비닐팩이 잘 되어 있는데, 요거 보통 이제 제품 사용할 때 안 읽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림으로도 이렇게 잘 되어 있으니까 요거 한번 읽어보십시오. 음. 이렇게 리모컨이랑 건전지까지 함께 들어있고 개별 패킹이 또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그리고 파워 케이블, 전원 코드겠죠? 그리고 안테나 케이블이라고 합니다. 안테나 케이블. 네, 이렇게 안테나 케이블, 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함께 있습니다. 요거 디브이디나 요거 연결할 때 사용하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별도가 아니라 함께 있다고 하는 게 좀 특징입니다. 인비오 엠에스 구백 비티라고 하는 제품, 오디오 제품인데 요거 제가 벗겨볼게요. 이런 디자인입니다. 보이시죠? 요 위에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모습도 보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엘이디판과 볼륨 이렇게 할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포트를 다 뒤에다 연결해놨네. 이렇게 이렇게 뒤에다가 USB, 에이치디엠아이, 뭐 AUX 단자, 뭐 이렇게 파워 전원까지 이렇게 뒤에다 배치를 해놨네요. 그래서 앞에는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음, 요런 느낌. 오케이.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기본적으로 이 씨디를 통해서 디브이디나 CD 오디오를 사용할 수가 있고, 블루투스 사 점 일 버전을 이용하면서 블루투스로 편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더, 뒤에 아까 USB 포트 보셨죠? 거기서 연결을 해서 유에스비로 노래를 듣는다던가 혹은 이걸로 충전을 한다던가 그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FM 라디오 기능도 있고요. 필요하다면 억스잭을 통해서 오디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엘이디판에 시계 기능을 활용을 해서 뭐 시계도 볼 수 있고 알람이나 취침 기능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인 이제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될 부분이 아까 말했던 알람, 뭐 취침 기능 요런 게 자동 기억 설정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어, 한번 설정을 해두면 잘 저장을 한대요. 그래서 전력이 차단이 되거나 켜지면 다른 오디오 같은 경우는 다시 그 설정이나 시간이 원점으로 잡혀서 재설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요건 그런 거 필요 없이 기본 처음 설정을 기억을 하고 있다, 뭐 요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건 좀 신기하네요. 네. 그리고 앞에 봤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통해서 뭐 스마트 티비라든지 요런 게 물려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 어, 별도가 아니라 함께 구성하고 있다는 점도 약간 저 개, 개인적으로 어, 괜찮다는 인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로 이렇게 오디오 기능을 사용을 할 때 그, 그런 거 아시죠? 이큐 모드, 뭐 베이스 강화 모드 이런 거 좀 아시죠? 그 뭐 그 저음, 중음, 고음 밸런스를 좀 높여가지고 들었을 때 더 듣기 좋은 소리를 내, 듣게 해주는 그러니까 그런 기능인데, 그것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 거 좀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뭐 CD, DVD, 뭐 USB 모드를 이렇게 사용하다가 한 십 분 동안 사용을 안 하면 이게 스탠바이 모드로 이렇게 절전 모드라고 표현해야 되나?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전력도 아낄 수 있고 그 제품의 노화도 좀 방지를 하는 그런 특징도 있다고 합니다. 라디오 같은 기능은 주파수를 조정하면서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자동 스캔하는, 그러니까 오토 스캔하는 기능이 있고, 거기에 이제 아니면 또 수동 채널을 저장하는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설정을 하면서 내가 필요로 할 때는 이 번호로만 주파수를 입력을 해서 바로 그 채널로 넘어가게끔 약간 텔레비전 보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아, 백칠 점 칠로 간다면 천칠십칠을 누르면 백칠 점 칠로 이동한다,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하네요. 어, 그거 좀 신기합니다. 그리고 함께 구성되어 있는 이 리모컨 있잖아요. 리모컨. 리모컨이 유효 거리가 좀 길대요. 길어서 멀리서도 사용할 수 있다. 뭐 카페나 이런 데서도 좀 멀리서도 조정해야 될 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리모컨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대표적인 이제 특징들과 좀 더 이 제품만의 인상적인 특징들을 제가 좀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봤는데, 그럼 설치를 하고 사용을 해보고 그 특징들을 전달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연결을 해서 그 외형적인 느낌, 어떤 느낌인지 보는 거 첫 번째로 그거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지금 바로 제가 컴퓨터가 이렇게 있으니까 컴퓨터를 연결을 해가지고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 음질, 어떤 음질인지. 근데 음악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좀 가볍게 저작권이 없는 음악으로 한번 틀으면서 이런 음질을 전달해 줄 수 있다라고 하고, 뭐 이큐 모드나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긴말 이제 그만하고 바로 제품 느낌으로 넘어가시죠. Let's get it!
자, 그럼 설치했거든요. 보이시죠? 요런 느낌입니다. 제가 시간 설정을 따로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 이 제품이 나올 때 기본 시간 설정을 해놓고 그 시간이 기억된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 딱 맞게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이는 버튼들이 터치예요. 그냥 이렇게 갖다만 대도 웨이팅 하면서 세팅이 돼요. 그쵸? 됐죠? 터치만 하면 되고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조금 더 멀리서 보면은 지금 제가 설치하면서 제 피씨랑 연결을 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상당히 깔끔해서 예, 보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디오 제품이니만큼 음질 어떤 느낌인지 전달을 하기 위해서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우선 너무 덥지만 너무너무 덥지만 선풍기를 좀 끄고 먼저 바로 볼 수 있는 억스잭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피씨와 연결되어 있고 음, 어떠세요? 이런 느낌 어떠세요? 음량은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들어보시면 지금 노멀이지만 이렇게 하면 느낌 달라졌죠? 팝! 이게 팝이라 써있거든요. 팝. 그리고 클래식. 그리고 재즈. 그리고 락. 음, 이렇게 느낌이 좀 달라지네요. 음. 자, 다음은 블루투스 모드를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먼저 스마트폰으로 같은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바로 이어서 이 제품으로 이어 들어볼게요. 자, 음량 최대로. 자, 네, 블루투스 이렇게 엠에스 구백 비티 연결 등록됐고요. 바로 이어서 들어볼게요. 팝, 클래식, 재즈, 락. 네, 요런 느낌입니다. 네, 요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유에스비로 한번 해볼게요. 연결하고 아주 빵빵하게 나오네요. 소리가 빵빵하네. 볼륨 일, 이, 이어도 충분히 들을만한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게 인비오 엠에스 구백 비티라고 하는 오디오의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전달해 드려 봤어요. 디브이디나 CD 같은 경우는 또 이 제품의 큰 특징이긴 한데 저작권 문제가 좀 걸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전달을 해드리기가 좀 아쉬웠습니다. 아, 대신 제가 지금 음질 어떤 느낌인지 전달해 드린 부분으로 디브이디나 이런 씨디를 통해서도 이런 정도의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겠다라는 정도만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부피가 크지 않고 적당한 사이즈에 디자인이 상당히 예쁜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취적이죠, 취적. 예. 제 개인적으로 심플한 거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을 좀 많이 가져왔고, 그리고 이 리모컨이 이렇게 보시면 바로바로 입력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사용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상단에 터치하는 버튼도 상당히 편했고요. 그리고 아까 안테나를 꽂아서 라디오를 사용해봤는데 라디오도 좀 잘 들리더라고요. 요런 점들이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특징이었습니다. 음질도 소리 짱짱하게 잘 나와주는 부분, 그리고 뭐 블루투스, AUX, 뭐 라디오, USB 뭐 다 잘 소화해주는 거 보면서 아, 디브이디랑 씨디도 충분히 문제없이 돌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면 디브이디나 컴퓨터나 뭐 스마트폰이나 연결하는데 너무 잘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요즘 오디오가 브랜드도 너무 많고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뭐 비싼 거는 막 몇십 몇백 가는 것도 있을 것이고, 싼 거는 뭐 몇만 원서부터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 다양한 제품 중에서 너무 싼 것 말고 또 너무 비싼 것 말고, 아, 이 정도 선에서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 깔끔한 디자인도 덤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하는 제품이니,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확실히 한번 참고해 보셔도, 이 list up 해보시고 좀 디테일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더 자세한 사항은 요 제품 홈페이지나 이런 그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저는 또 이제 제 느꼈던 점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블로그에 담아 넣을 테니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어, 더운 날 <laughs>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아 이거 또 전달해드린다고 선풍기를 껐더니 땀이 엄청나네요. 오늘 습해가지고. 어쨌든 아, 나름대로 느낌을 전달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아, 함께했던 인, 아, 인비오 엠에스 구백 비티라고 하는 DVD, CD, 오디오 플레이어였고요. 네, 저는 holic이었습니다. 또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